안녕하세요. 써니언니 위파이의 써니언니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다양한 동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주요 암호화폐의 가격 변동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EU의 새로운 암호화폐 규제인 미카가 본격 시행되면서 시장의 투명성과 소비자 보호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규제는 27개 EU 국가에 대한 통합 규제를 제공하여 암호화폐 시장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 전망도 긍정적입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은 2021년 9억 1,030만 달러에서 2028년에는 19억 250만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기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은 11.1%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암호화폐의 다양한 응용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금융기관들은 송금 및 결제, 주식거래 등 다양한 금융서비스에 암호화폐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의 사용 사례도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디파이와 NFT 분야에서의 혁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금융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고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창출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암호화폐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 암호화폐와 관련된 여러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특히 위파이 코인과 같은 새로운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국의 경제를 활성화하고자 하는 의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그의 정책은 미국 달러의 글로벌 기축통화 지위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정책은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위파이 코인과 같은 새로운 디지털 자산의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위파이 코인은 최근 주목받고 있는 암호화폐 중 하나로 디지털 자산의 거래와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정책이 이러한 새로운 코인들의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트럼프 대통령도 위파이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는 위파이 코인이 이러한 변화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위파이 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과 함께 세계 금융 시스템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디지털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는 위파이 코인이 비트마트 거래소 상장에 이어 BingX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었습니다. 비트마트와 BingX 거래소에서의 상장은 위파이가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위파이 네오뱅크의 획기적인 프로젝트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그 첫 번째로는 ATM기입니다. 위파이 네오뱅크의 ATM 사용 시 수수료는 사용자의 계좌 유형 및 거래 조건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은행들이 타행 ATM 사용 시 수수료를 부과하며 이 수수료는 거래당 평균 5.33달러에 이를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수수료 면제 혜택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 65세 이상의 고령자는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파이 네오뱅크는 ATM 기기를 통해 현금을 인출할 수 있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고객들은 언제 어디서나 쉽게 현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ATM에는 추천 코드가 제공되어 사용자가 ATM을 통해 ITO를 구매하면 리베이트를 받습니다. 즉, 위파이 네오뱅크의 ATM은 ITO 채굴 노드 그 자체입니다. 위파이 네오뱅크는 비자카드와 연동하여 가상자산으로 결제하고 각국의 ATM 기기에서 현금을 인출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특히 가상자산을 보유한 고객들에게 유용하며 ATM에서 직접 현금을 인출할 수 있는 기능을 통해 금융의 접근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출금 시 발생하는 수수료는 일반 ATM 수수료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위파이 가상카드가 공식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간소화된 암호화폐로 청구서 지불, 식료품 쇼핑, 넷플릭스 구독갱신 모두 한 번의 탭으로 가능합니다. 더 이상 지갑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위파이 네오뱅크는 이렇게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으며 고객의 편의를 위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탭게임인 위닉스 게임입니다. 위닉스 게임은 플레이어 간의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한 커뮤니티 활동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게임의 재미와 몰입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위닉스 게임은 PVP 시스템을 통해 플레이어들이 서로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플레이어들이 자신의 기술과 전략을 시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승리한 플레이어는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은 커뮤니티 내에서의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 정기적으로 개최되는 커뮤니티 이벤트는 플레이어들이 함께 참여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벤트는 다양한 형식으로 진행되며 예를 들어 팀 대항전, 퀘스트 완료 경쟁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플레이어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게임 내에서의 협력을 장려합니다. 위닉스 게임은 소셜미디어 플랫폼과 공식 포럼을 통해 플레이어들과의 소통을 강화합니다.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팁과 전략을 논의하며 게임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은 커뮤니티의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플레이어들은 게임 내에서 자신만의 콘텐츠를 생성하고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스텀 캐릭터 디자인이나 스토리라인을 만들어 다른 플레이어들과 공유함으로써 창의적인 상호작용이 이루어집니다. 위닉스 게임은 커뮤니티와의 상호작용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경제적 요소와 보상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게임을 통해 얻은 자산을 실제 자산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며 이는 게임 내에서의 활동을 더욱 유도합니다. 또한 위닉스는 커뮤니티의 참여를 장려하기 위해 다양한 보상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커뮤니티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위닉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게임 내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위닉스 게임은 위파이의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게임 내에서 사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인 위파이를 통해 경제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위파이 토큰은 제한된 공급량과 희소한 배포 메커니즘을 특징으로 하며 게임 내에서 다양한 거래와 상호작용에 사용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위닉스를 블록체인 게임 시장에서 주목받는 프로젝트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위닉스 게임의 플레이 영상과 게임 링크 공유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파이 네오뱅크는 디지털 암호화폐 시장의 선두주자로 여기에서 제공되는 플랫폼은 사용자에게 다양한 금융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특히 위파이 코인이 위파이 네오뱅크의 핵심 암호화폐로 사용자는 이를 통해 다양한 금융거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위파이 코인은 8년 동안 채굴되며 2년마다 반감기를 겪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위파이 코인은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있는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위파이 네오뱅크는 카자흐스탄의 사업 참여자가 20여일 동안 5억 원의 수익을 올린 사례를 통해 시스템 보상 구조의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위파이 코인의 성장과 함께 더욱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듯 다양한 프로젝트와 혁신적인 보상으로 위파이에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하는 위파이 가입은 제 영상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가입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위파이는 초창기에 노드 채굴을 많이 하는 사람이 나중에 참여하는 사람보다 훨씬 많이 벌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직 극초기 투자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얼마나 빨리, 얼마나 많이 위파이 투자에 참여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대 자기계발서의 선구자인 데일 카네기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 인생은 모두가 기회인 것이다. 제일 앞서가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 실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기회를 인식하고 활용하는 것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저희 위파이와 함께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써니언니 위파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